이게 상관.
학교가 너무
자, 이번에는 출산 택일, 출산 택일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이천이십오 년,
네, 상관생. 상관생주하고, 음,
너무
음,
이천이십오 년
조용해.
일간이,
어, 어,
임오월, 유월, 양력 유월, 기유일,
일간이 강해야 돼. 옆에서 다 그거야 돼.
어,
구일,
음, 음,
시킨다, 시킨다.
신시 오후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
음, 일간이 강해야 돼. 일간이 너무 약해.
아래는 이천이십오 년
음,
유월 십구일 신시 오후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
이거는 이거 이것만 시간이
어, 동일한 사주의, 에, 저, 저기, 에, 그, 여자, 여자아이, 여자. 자, 출산 택일에서, 출산 택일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조건이 있는데요.
여자애구나.
첫 번째는
너무 뜨거워.
오행
그러니까 그죠.
구족격을 꼭 만들어라. 오행구족. 오행구족격이 뭐냐? 목화토금수를 전부 들어가야 된다. 그 이유는 건강 때문에.
음,
이게 첫 번째 기준이에요. 오행구족격을 만들어라. 어떤 출산택일 보면 목화토금수 중에 하나가 빠진 게 있어요. 예, 반드시 오행을 집어넣어주는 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조후를 맞춰주라는 건 뭐냐? 수화. 수와 화의 균형을 맞춰주면 좋다. 수가 두 개다. 화가 두 개다. 수가 두 개고 화가 두 개다. 조후. 이렇게 되면 조후가 맞으면, 조후가 맞으면 성격이 좋아요. 감정 기복이 없고 우울증, 공황장애가 없고 수 두 개, 화 두 개가 있으면 수는 슬픔이요 화는 기쁨이다. 슬픔 두 개, 기쁨 두 개, 감정이 아주 좋아요. 감정이. 그래서 조후를 꼭 맞춰줘야 된다. 조후를 맞춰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격용, 격과 용신. 격국과 용신이 튼튼해야 된다. 위의 사주부터 무슨 격이에요? 위의 사주가 편인격일까 건록격일까?
편인격.
위의 사주.
걸록격, 걸록격,
기토는 정화하고 화토동법 같다 그랬지요.
동격, 네.
예. 정화가 월지에 오화가 있으면 건록이라래요. 기토도 마찬가지 건록격인데 건록격, 뭐 편인격이라고 성향은 같은데, 예. 이 격이 튼튼한가? 기토가 월지에 오화면 건록이고 기토가 사화면 제왕이지요. 정화가 사화 있나 기토가 사화 있나 같기 때문에 이게 사오방국을 짜고 있다. 사오방국을 짜고 있다. 튼튼하지요. 일간이 튼튼하다. 신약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사주가 신강, 신약, 중화 중에 뭘까?
중강.
따져보면 돼요. 인비가 몇 프로예요? 인성비급이 삼십오, 사십오, 오십 퍼센트지요. 식재간이 오십 퍼센트지요. 식재간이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지요. 그러면 인성비급 오 대 오야. 이러면 신강이에요? 신약이에요? 중화야?
중화.
중화사주야. 중화사주. 중화사주야. 그런데 신강신약으로만 자꾸만 나누려고 해요. 사람들은. 예. 그냥 중화사주야. 육 대 사 정도 되면 다 중화예요. 사 대 육은 중화 정도로 보는 거야. 칠 대 삼이 넘어야 신강신약이야. 그래서 중화사주가 보통 어, 삼, 사십 퍼센트는 중화사주가 있다. 신강신약으로 이분법으로 나누지 말아라. 그러니까 일간의 뿌리가 튼튼하면서 방국을 짜고 있으니까 절대 신약하지 않다. 일간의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 네 번째 출산 택일이 일간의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 왜? 위기 극복을 잘해요. 위기 극복 능력. 위기 극복 능력이 좋다. 일간의 뿌리가 튼튼할수록 어떤 어, 위기가 왔을 때 극복이 좋다. 예. 자, 그 다음에 방국이나 삼합이 있으면, 지지에 삼합이 있으면 이 사주를 귀격이라고 합니다. 사오방국, 인성이 사오방국이고 신유방국, 식신상관도 신유방국이에요. 식신상국도. 이렇게 방국이나 삼합은 왜 이게 귀격이냐? 합충형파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합충형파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미 단단히 있기 때문에 자오충이라든가 사해충이라든가 어떤 형충파해가 와도 까딱이 없다. 요동을 치지 않아요. 그래서 방국. 예. 임영웅이도 방국이고, 예. 대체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방국이 많은 이유가, 예.
요거, 예. 그 다음에 자, 기토탁임을 걱정을 많이 해요. 이 기토탁임이라고 하는 것은 기토탁임은 뭐냐? 기토가 임수를 만나면 꾸정물이 된다라는 거죠. 탁해진다. 그런데 기토탁임은 조후를 봐야 돼요. 화와 수가 조후가 맞을 때는 저 기토탁임의 영향력은 거의 없다. 만일에 월지가 임진일주다. 여기가 만일에 임진일주에 여기가 임진일주야, 임진월이야, 아니면 임자월이야. 이러면 기토탁이면 난리 나는 거예요. 예, 탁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월지가 중요한 건데, 그래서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후다. 억부보다 조후, 조후가 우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일단 학업 능력부터 이렇게 인성이 편인과 정인이 방국을 이루고 있고, 이 미토도 화예요. 화 인성이 칠십 퍼센트야. 미토라는 여기에는 대운, 세운, 월운, 일진에서 미토는 화기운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십구 세까지, 예, 고등학교까지 이 인성운으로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대운은 공부만 잘하면 돼. 일대운. 초중고등학교 때는 공부를 잘하게 만들어주고, 여기부터 이 사주의 용신이 뭐예요? 용신이. 이게 용신이지요.
수, 수, 정지.
이게 용신이지, 용신.
네, 수용시.
그럼 희신은 뭐야? 여름생은 희신은 뭐예요?
금, 금, 금.
금이 희신이지. 요게 희신이에요. 반가운 손님이에요. 그러면 열아홉 살 때부터 신, 유, 술. 희신운으로 삼십 년, 사십구 세부터 해, 자, 축, 예, 용신운으로 어, 삼십 년, 대운을 육십 년을 이렇게, 예, 가장 필요할 때 만들어주는 거예요.
죽인다, 죽인다.
그럼 대운의 흐름이 한 육, 어, 편안하게, 예, 평탄. 그러니까 이제 출산택일에서 대운의 흐름을 꼭 고려를 해야 된다. 대운의 흐름을 고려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통근인데, 그 다음에 이제 통근인데, 통근. 천간의 모든 오행이 뿌리가 있어야 된다. 연이 월, 연과 월이 결정된 상태에서 주로 출산택일을 맡겨요. 구십구 퍼센트가 이미 택일하는 사람이 이걸 바꿀 수가 없어.
저런 정해, 정해졌어.
이미 결정이 이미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없는 오행을 여기서 만들어줘야 돼. 여기에서 없는 걸 일차적으로 만들어줘야 돼. 이거 바꿀, 왜? 이건 이미 예, 예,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토금수를 여기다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 뭐, 여기 목화만 있기 때문에 토금을 만들어주는데. 자, 여기 이제 중요한 게 시간이에요. 뭐 이것도 중요하지만, 자, 위사주와 아래사주가 비슷비슷한데, 자기 자식이나 손주라면 A로 택일할까? B로 택일할까? 어떤 게 좋겠어?
A.
A.
A가 좋지.
네.
왜 B보다 A가 좋을까? 그 이유가 뭘까?
J J
도
이유가 있어야 돼. A가 좋다려면 이유가 있어야 돼. 첫 번째 이유.
조.
그렇지.
초심거리.
식상이 월지가 아니면 이 정도면은 아주 좋은 거예요. 식상이 강하면 장수해. 건강하게 오래 살아요. 그리고 생활 능력이 출중해요. 왜? 재가 강한 것보다 식상이 강해야 돼. 식상이. 그런데 월지에 식상이 있으면 너무 강해요. 월지에 식상이 있고 이게 월지로 오게 되면 너무 강해져. 그래서 요거는 뭐 이십오 퍼센트지요. 이십오 퍼센트가 방국을 이뤘기 때문에 식신상관이 약 삼십 퍼센트는 돼요. 왜? 여기에 사유축 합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인정이 돼요.
프로 정도.
그래서 발달이 돼 있다. 식상이 발달이 돼 있다. 식상이. 여기가 상관이 있어요. 상관이. 토생금 상관이 있어. 어떤 사람은 상관을 안 만들려고 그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상관과 편인이 있어야 돼요. 상관과 편인이 있어야 돼요. 왜?
정재 뿌리도 없잖아요.
상관이 있다고 나쁜 게 아니라 상관이 바로 생재를 하지요.
정재 뿌리도 없잖아요. 뿌리도 심각해, 심각해지는 거예요.
여기는 바로 폐인을 해요.
설마 폐인까지.
이러면 상관은 뭐야? 절대 상관정관을 하지 못한다.
설마 정재까지.
상관정관, 여기 편관이 있지요. 이 상관은 절대 이 편관을 건드릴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재물복이, 재물복이 임수가 이게 돈이고 아버지고, 예, 시어머니고, 예, 임수 위에 있으면 십이운성으로 재성이 뭐 위에 있어요?
장생.
장생.
장생지 위에 재가 있을 때 가장 확실한 재예요. 무궁무진한 재야. 정재라 가지고 적은 돈 같지만 장생지 위에 있고 여기도 있어요. 예. 이게 장생지 위에 있는데 기토탁임을 그건 뭐 그 세 발의 피다.
이유.
일단은 재물운이 좋고 그 다음에 이 편관도 만일에 여기가 임신시가 아니라 계유시면은 안 돼.
어휴.
계유시면 안 돼요.
버려버렸어요, 버렸어요.
왜 안 되느냐? 을목에 근이 없어. 여기는 신중임수가 있지요.
없고, 예, 재도 없고.
신중임수가 있어. 이게 근이 어, 없고 그다음에 유유자영이 되면 아주 사고가 많이 나. 묘, 묘유충을 할 때. 예. 그래서 반드시 신시에 태어나야 돼요. 신시에. 이 을목은 여기에서도 수생목을 받고 여기도 물이 있지만 이 지지에 있어야 돼. 이 에, 에, 근이 지지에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일지에 식신을 깔고 있, 일지 식신을 깔고 있고 식신이 강하면서 요거는 입력이에요. 인성은 입력이라 그래.
출력,
요거는 출력이라 그래요. 그래서 입력을 해서 젊었을 때 입력을 해서 직장생활 하다가 여기, 여기서는 뭐예요?
사업.
사업을 해도 되고 뭘 해도 돼요. 예, 나이 들면서 제로 흐르기 때문에 사십구 세 넘어서는 예, 마음대로 해도 된다. 어떤 직장이고 사업이고. 예. 물론 아래 사주도 차선책은 되지만은 식상이 하나밖에 없지요. 식상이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기미일주가 간여지동이지요. 비겁이 본기에 있지. 비경겁재가. 예. 그 다음에 미토를 깔면 어때요? 미토. 배우자 자리에 미토가 있으면 어때요? 웃기.
음.
뜨거워.
뜨겁게 자꾸 부딪히.
배우자 자리가 뜨거워요. 부딪히게 된다. 예. 그래서 이 미토 깔은 사람이 만만치가 않다. 본인이 미토 깔고 있는 사람 손. 미토가 잘 삐져. <laughs> 미토가 우꾹거린다고. 이 미토가. 예. 그 다음에 예, 비경 까는 것보다 식신 까는 게 훨씬 낫지요. 예, 먹을 복을 깔고 있으니까. 왜? 이건 뭐 대학 교수 해도 되고 연구원 해도 되고 연구원 해도 되고 대학 교수 해도 되고 이럴 때는 부모님들이 석박사 학위나 이런 걸 따게 만들어서 어 이제 대학 교수나 연구원 쪽으로 가면 딱이에요. 예. 입력 출력이 잘 되기 때문에 공부도 잘한다고. 공부도 잘해요. 자, 지금부터 질문.
거기 그 위에 사주에 어, 편인도식은 작용 안 하나요?
예. 절대 도식이 안 되지.
식신이 이렇게 센데.
완전히 여기 식신이 세가 도식이 절대 안 되지.
네. 힘의 균형이 있어서.
그리고 그러면 저기 정재 밑에 임신이 상관이잖아요.
균형이 딱 맞지요. 네.
신이. 그러면 예, 말년에 그 지지에 상관이 있으면 괜찮은가요?
요게 상관이. 상관은 only 요 이제 재테크의 신경이 있기 때문에 주식해도 되고 부동산 음. 부동산 해도 되고 돈을 많이 벌게 돼.
아, 아, 제가 저 여쭤보는 거는 그 저기 말년운의 자식 자리잖아요.
네. 네.
거기가 그렇게 봤을 때는
음.
여자니까 좋죠.
어떻게 해석을 해야
그게
상관.
되는지.
희신이기 때문에
희신이고 상관이고 여자.
네.
요게 희신이.
음,
월지가 인성 비겁이면 무조건 식재가는 희신이다.
응.
음.
월지가 인성 비겁이면.
그럼 저런
그럼 뭐야? 자식이 효도한다.
잘 되죠.
그럼 저렇게 보면은 말년에 자식운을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 거예요?
예. 자식은 신유방국을 짜고 있기 때문에 말년이 아니라 일단 자식은 잘 되는 거야.
네.
이, 얘 자식은. 근데 이제 요 이제 정관이 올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음,
칠십구 세인데요.
인, 인, 정관이 올 때 칠십구 세 넘어가지고 어차피 사람은 예, 정관이 상관 정관이 한 번 돼.
아이고. <laughs>
누구나 이렇게 늦게 되게 만들어주는 게 최고예요.
네, 오죠. 음,
사십, 오십 대 때 정관 상관을 만들어주면 이게 문제가 돼.
훌륭한.
팔십 넘어가지고는 뭐예요? 예.
<laughs>
상관없어. 팔십 넘어가지고 사주대로 살지도 않아.
요양원 가면 돼요.
예? 팔십 넘어, 팔십 넘어도 요양원 어, 가라면 싫어해.
싫어해.
아주 싫어해요.
제일 싫어해. 요양원 가라 이런
예.
그럼 어디 가?
거는.
요양원에 요자도 꺼내면 안 돼.
아니, 집에서 산다고 그래.
구십 넘어도 요양원 싫어해요.
집에서 혼자 어떻게 하고
어,
응, 싫어해.
아픈데 아픈데 가야지.
아주 싫어해. 그러니까 이 노인네들은 요양원 하면 바로 주, 주, 날, 날 죽으러 사지로 내몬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말 잘해야 돼.
큰일 나. 죽으러 간다. 응. 응, 맞아요.
부모님한테. 요양원 가시죠. 거기 잘합니다. 요새.
절대 큰일 나.
아주 큰일 나, 큰일 나.
어,
예.
고려장이야, 고려장.
예, 고려장이에요.
어, 고려장이야. 맞아.
그러니까 돌아가시 한두 달 전에 글로 가야 돼. 한 달 전에. 예. 절대 그 요양원 꺼내다가.
우리, 우리 세대는 가야 되지 않아요, 이제? 그 마음 준비 다 해야 되지 않아요?
예?
요양원 갈 준비를. 우리 세대는 이제.
요양원 말고 젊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실버타운을 가야 돼요.
아니, 실버타운 가야지. 실버타운. 실버타운, 실버타운으로 가야지.
실버타운.
요양원하고 실버타운하고 달라.
재밌을 것 같아.
실버타운은 천양지차지.
재밌을 것 같아.
의료시설도 있고.
음.
저 백운호수에도
아니,
똑같, 똑같은 사람들하고.
요새 짓고 있더라고.
나이 많은 사람이라서 싫어.
실버타운, 백운호수.
이제 실버타운이 될 거예요.
고현이 재밌을 것 같은데 친구도 많고
예.
실버 아파트가 될 거야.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자, 조금 쉬었다 합니다.
그거야. 실버 아파트야.
재밌을 것 같은데.
타운.